예, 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. 이번 종목은 편은정님이 질문하신 에코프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에코프로 수급 보시겠습니다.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은 일단 개인이 갖고 있고요. 오늘 개인이 좀 강하게 들어오면서 올라갔어요. 그러니까 수급상으로는 일단 좋은 모양새는 아니에요. 물론 얘네들 이제 개인이 이긴 거거든요. 이거는 이 종목은 개인이 이겼는데 현재 상태에서 뭐 개인이 항상 이길 수는 없는 거니까 수급상으로 이쁜 모양은 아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60에서 언저리에서 이제 rebounding이 나왔기 때문에 요 저점이 이제 손절 라인이 됩니다. 요 저점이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비중 조절해야 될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rebounding이 나오게 된다면 제가 봤을 때는 한 67만원 정도 가면 비중 조절해야 되지 않을까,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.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지워버리고 다시 날짜 쓰고 이제 말씀을 드리면, 예, 현재 상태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요 구간이 저항이 좀 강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쪽 구간 시가 정도 라인이 좀 저항이 좀 강할 것 같아요. 그럼 60만 3천원, 그 다음에 65만 7천원. 그러니까 분봉상으로 봤을 때는 63만원이 일단 저항이 좀 강하고요. 65만 7천원을 안착하기 전까지 그냥 rebounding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얘는 이제 큰 추세보다 이렇게 작은 추세선이 나오는 거잖아요. 여기 넘어갔어요. 넘어갔기 때문에 웬만하면 여기 리탄하고 올라가야 됩니다. 올라가야 돼요. 그 다음에 큰 추세선을 보면 요게 약간 쌍봉식으로 죽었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 고점을 못 넘어가면 이거 다중고점으로 죽어버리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그렇게 좋은 건 아니에요. 현재 상태에서 rebounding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하방으로 봤을 때는 현재 상태에서 한 번 더 빠지면 요런 N자형 정도로 빠진다고 보시면 돼요. 이 정도. 44만 3천원 라인. 그 다음에 크게 밀리면 요게 이제 두 마디 한 마디 되는 라인이거든요. 이렇게. 요 정도. 35만원대까지도 밀릴 수는 있다. 그리고 요 중간에 이제 지지 저항 라인으로 봤을 때 제일 강한 라인은 41만 3천 원 정도? 요 정도 라인이 그 지지가 좀 강한 구간이에요. 그리고 여기서 이제 쉽게 얘기해서 여기서 만약에 이 저점을 이탈하면 추세선이 이렇게 바뀌어요. 이런 식으로 각도가 이렇게 바뀌니까 요 하단에서 양봉 떴을 때 매수가 되겠죠. 양봉 떴을 때. 그리고 제일 안전빵은 요 저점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에 대해서 대충으로 빠지는 자리, 여기에 대해서 대충으로 빠지는 자리를 만약 가격을 준다면 요 가격에서 모아 가시면 아마 큰 손실은 없을 것 같아요. 네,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